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노년을 꿈꾸는 모든 분들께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 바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받으실 수 있는 기초연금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육십오 세 넘었으니까 당연히 받을 수 있겠지? 하고 생각하시는데요. 세상에 통장 잔액 이것보다 많으면 단 일 원도 못 받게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매달 꾸준히 받으면 정말 큰 도움이 되는 돈인데 자칫 잘못하면 놓칠 수도 있다는 거죠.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렇죠? 기초연금은 우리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과 복지 향상을 위해 정부에서 지급하는 아주 소중한 복지제도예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소득 인정액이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시는 분들이라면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단독 가구는 최대 월 삼십이만 이천 원, 부부 가구는 최대 월 오십일만 칠천 원까지 받으실 수 있답니다. 이 금액은 노후에 필요한 기본적인 생활비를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정말 적지 않은 금액이죠? 이 돈으로 필요한 약값도 사고 맛있는 것도 사드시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도 보내실 수 있으니 얼마나 큰 힘이 되겠어요. 아마 많은 어르신들의 노후 생활에 큰 버팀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소중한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을 잘 알고 계셔야 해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셔야 하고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하셔야 하는 건 기본적인 요건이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소득 및 재산 조건이에요. 단순히 월급이나 연금 같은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재산까지 모두 합산해서 소득인정액이라는 것을 계산하는데요. 이 소득인정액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안타깝게도 기초연금을 받기 어려워질 수 있답니다. 마치 합격선이 정해져 있는 시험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이 기준을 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그럼 통장 잔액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나는 소득이 없는데 왜 못 받지? 하고 의아해하시곤 해요. 기초연금을 신청할 때는 단순히 통장 잔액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모든 금융 자산을 다 살펴보는데요. 금융 자산의 범위는 생각보다 넓어요. 예금, 적금, 정기예금은 물론이고 주식, 채권, 펀드, 보험해지, 환급금, 연금, 저축 등 우리가 은행이나 증권사에 맡겨둔 모든 돈이 여기에 해당돼요.
이 모든 금융자산이 여러분의 재산으로 분류되어서 소득인정액 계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보는 과정이 필요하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금융자산은 연 사 퍼센트의 환산율을 적용해서 월 소득으로 환산되는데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월 영 점 삼삼 퍼센트의 비율로 소득으로 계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금융자산이 오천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이걸 월 소득으로 환산하면 약 십육만 육천육백육십칠 원이 되는 거예요. 실제 소득이 없더라도 이렇게 금융자산이 많으면 소득으로 간주되어서 기초연금액이 줄어들거나 아예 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즉, 통장 잔액이 많을수록 소득인정액이 증가하여 기초연금 지급액이 줄어들거나 수급이 중단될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셔야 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통장 잔액이나 금융자산이 얼마인지 정확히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소중한 연금을 놓치게 되는 일이 없도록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소득인정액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아주 중요한 정보이니 귀 기울여 주세요. 단독 가구는 월 소득인정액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월 소득인정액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여야 해요. 이 기준을 넘지 않도록 내 소득과 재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기초연금을 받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집이나 자동차 같은 다른 재산들도 함께 고려되기 때문에 단순히 통장 잔액만 가지고 받을 수 있다, 없다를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금융자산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나의 모든 자산이 어떤 기준으로 평가되는지 미리 알아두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혹시 공동명의 계좌를 가지고 계신가요? 부부 가구의 경우 공동명의 계좌도 모두 금융자산평가에 포함됩니다. 숨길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점이죠. 적금이나 정기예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통장 잔고를 줄여야 하나요? 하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소득인정액 기준을 초과하지 않도록 금융자산을 조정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너무 무리하게 자산을 옮기거나 숨기려고 하는 것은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해요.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자산관리 전문가나 복지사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무조건 자산을 줄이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니까요. 물론 아주 특별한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소득이나 다른 재산이 전혀 없는 경우에는 단독 가구 기준 약 육억 원, 부부 가구 기준 약 구억 원까지 예금을 가지고 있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하지만 이건 정말 드문 경우이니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기준들을 잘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대부분의 경우 소득과 재산이 모두 평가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이렇게 중요한 기초연금, 어떻게 하면 놓치지 않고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기초연금을 안정적으로 수령하기 위한 다섯 가지 핵심 전략을 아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막연한 걱정은 이제 그만. 실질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이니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이 전략들은 단순히 연금을 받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노후 준비는 정보 싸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첫 번째 전략, 가구 기준을 정확히 이해하세요. 많은 분들이 나는 소득도 없고 집도 없는데 왜 탈락인가요? 하고 억울해하시곤 해요. 하지만 기초연금은 개인이 아닌 가구 단위로 소득과 재산을 따져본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기준점이에요. 배우자가 직장을 다니거나 임대 수입이 있다면 그 수입은 모두 가구 소득으로 계산돼요. 즉, 내가 아무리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배우자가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이 있으면 탈락될 수 있는 구조인 거요. 기초연금은 내가 얼마나 어려운가 보다는 우리 가족이 전체적으로 얼마나 어려운가를 보는 제도이기 때문에 혼자만의 판단보다는 반드시 부부 합산 기준으로 확인해 보셔야 해요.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이 나의 기초연금 수급 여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전략, 금융재산은 미리미리 천천히 정리하세요. 기초연금은 단순히 현재의 상황만 보는 것이 아니라 최근 오 년간의 거래 내역까지 모두 살펴본답니다. 이는 금융자산의 갑작스러운 변동이 기초연금 수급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의미해요. 만약 갑자기 예금을 정리하거나 큰 금액의 부동산을 팔아서 현금이 생겼다면 그 기록은 고스란히 금융재산으로 환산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몇 달 전에 아파트를 팔고 받은 삼억 원이 통장에 들어와 있다면 지금은 집이 없어도 그 삼억 원이 소득인 정액에 포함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큰 돈을 움직이기보다는 오 년 전부터 미리미리 계획적으로 천천히 자산을 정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혹시라도 너무 많은 예금이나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산 구조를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재산 처분 계획이 있다면 기초연금 수급에 불이익이 없도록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실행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세 번째 전략, 차량은 한 대, 가액은 사천만 원 미만으로 맞춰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최신 기준에 따르면 차량 가액이 사천만 원 이상인 자동차는 고급 자동차로 분류되어 매달 그 가액의 백 퍼센트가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이 기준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배기량 기준이 폐지되고 오직 차량 가액 사천만 원 기준만 적용되기 때문에 더욱 중요해요. 만약 여러 대의 차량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각각의 차량 가액이 모두 재산으로 포함되어 가장 안전하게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차량은 한 대만 소유하시고 그 가액이 사천만 원 미만인 것을 유지하는 것이 좋답니다. 일반 자동차는 금융재산과 마찬가지로 연 사 퍼센트를 적용해서 월 환산하지만 고급 자동차는 차량 가액 전액이 그대로 소득인정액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 차이가 매우 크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고가의 차량 소유는 기초연금 수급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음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네 번째 전략, 사업자 등록은 반드시 정리하세요. 어떤 분들은 사업은 안 하고 있는데 사업자 등록만 그대로 남겨두는 경우가 있으세요. 이런 경우 실제 수입이 없더라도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추정소득을 자동으로 잡는답니다. 이는 소득이 없는데도 있는 것으로 간주되어 기초연금 삭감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연금 수급심사에서 소득이 있다고 간주되어 안타깝게 탈락하는 사례가 많아요. 만약 현재 사업을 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반드시 홈택스에서 폐업 신고를 완료해 주셔야 해요. 괜히 소득이 있는 것으로 간주되어 소중한 기초연금을 놓치지 않도록 미리미리 확인해 주세요. 사업자 등록 유지 여부는 기초연금 심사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작은 부분이라도 놓치지 않도록 세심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해요. 다섯 번째 전략, 자녀 명의로 된 자산도 꼼꼼히 따져보세요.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 이름으로 적금을 넣어주시거나 자녀 통장을 대신 관리하시면서 자유롭게 입출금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하지만 기초연금 심사에서는 명의보다는 실제 사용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본답니다. 즉, 자녀 명의의 통장이 있더라도 부모님이 자유롭게 입출금하고 계신다면 해당 금액은 전부 부모님의 금융재산으로 간주되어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는 세무조사에서도 자주 문제가 되는 유형인데요. 특히 큰 금액이 오가는 경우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하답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자녀명의 자산 관리에 있어서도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해요. 자녀를 통한 우회적인 재산 관리는 오히려 기초연금 수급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기초연금은 생각보다 복잡하고 까다로운 기준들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자격이 될 것 같아서 그냥 기다리고 있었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기초연금은 자격이 된다고 해서 자동으로 주는 제도가 아니랍니다. 반드시 직접 신청하셔야만 받을 수 있어요. 신청하지 않으면 무조건 탈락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혹시 주변에 아직 신청하지 않은 어르신이 계시다면 꼭 이 정보를 알려주셔서 신청하시도록 독려해 주세요. 심지어 신청을 했다고 해도 서류 한 장이 빠지거나 상담 과정에서 미처 설명하지 못한 부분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도 많아요. 예를 들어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이나 금융자산 내역에 누락된 통장이 있어서 매달 삼십사만 원씩 몇 년 동안 받을 수 있는 돈을 날려버리는 일 실제로 자주 일어난답니다. 그래서 다음 네 가지는 특히 꼼꼼하게 챙기셔야 해요. 나의 소중한 연금을 지키기 위한 필수 체크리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신청 여부. 기초연금과 연계될 수 있는 지원 제도이므로 미리 체크해 두시면 유리합니다. 이는 복합적인 복지 혜택을 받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기초생활수급자 여부 중복되거나 혼동되는 항목이 있을 수 있으니 신청 전에 반드시 상담을 통해 확인이 필요합니다. 복지제도는 상호 연관성이 있으니 정확한 이해가 중요합니다. 건강보험료 납부 금액 기준 금액을 넘으면 탈락 사유가 될 수 있으므로 자녀와 함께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가족 구성원의 건강보험료도 전체 소득 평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금융, 재산 내역, 오래된 통장이나 깜빡하고 잊고 있던 씨엠에이 계좌까지도 모두 포함되기 때문에 꼭 사전에 모든 금융 자산을 정리해서 제출하셔야 해요. 숨겨진 자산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구백육십 년생 어르신들부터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신청 시기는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가능하답니다. 신청은 주소지 관할 읍면 주민센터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하실 수 있어요. 특히 국민연금공단 지사는 전국 어디서든 접수가 가능하니 거주지와 상관없이 방문하셔도 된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문의해 보세요. 여러분의 발걸음이 소중한 연금으로 이어질 거예요. 결론은 단순해요. 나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일수록 더더욱 신청하셔야 해요. 신청해서 자격이 되면 매달 소중한 연금을 받을 수 있고 설령 안 된다고 해도 왜 안 되는지 그 이유라도 알 수 있거든요. 신청하지 않는 것이 가장 확실한 탈락 사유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아는 만큼 행동하는 만큼 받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기초연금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기초연금을 받는 방법과 주의할 점을 자세히 살펴보셨습니다. 그런데 혹시 기초연금 하나만으로는 조금 부족한데 약값도 빠듯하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사실 기초연금 외에도 나라에서 마련해둔 노후 생활비를 위한 제도들이 여러 가지 있답니다. 단, 이것도 아는 사람만 챙겨갈 수 있다는 사실, 모르면 못 쓰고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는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소중한 정보들이 지금부터 이어집니다. 오늘은 특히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네 가지 제도를 알려드릴게요. 잘 살펴보시고 혹시라도 해당되시는 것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후를 위한 소중한 정보들이니까요. 이 제도들을 잘 활용하시면 기초연금과 시너지를 내어 더욱 든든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주택연금. 내 집은 있는데 당장 생활비가 없어요. 자식들한테 손 벌리기도 미안하고 노후가 너무 팍팍하네요. 이런 말씀 많이들 하시죠? 그럴 때 꼭 살펴보셔야 할 제도가 바로 주택연금이에요. 이 제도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맡기고 그 집에서 쫓겨나지 않으면서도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는 제도랍니다. 쉽게 말해 집을 팔지 않고도 내 집을 활용해서 안정적인 생활비를 만드는 방법인 거죠. 특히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은 분들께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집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노후 생활비를 확보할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자격 조건은 부부 중 한 명이 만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하고 주택의 공시가격이 십이억 원 이하여야 해요. 예를 들어 서울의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계신 칠십 대 부부가 있다고 해볼게요. 이분들이 주택연금에 가입하시면 매달 일정한 금액을 따박따박 받으면서 내 집에서 계속 사실 수 있는 거예요.
정말 든든한 노후 자금이 될 수 있겠죠? 주택연금은 주택금융공사에서 운영하며 종신토록 지급받는 안정적인 연금이라는 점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택가치가 높을수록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으니 주택 소유주라면 꼭 한번 상담받아 보시길 추천합니다. 두 번째, 장기요양보험. 나이가 들면 아프거나 몸이 불편해질 수도 있잖아요. 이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럴 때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가거나 집에서 돌봄 서비스를 받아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런 장기적인 돌봄 서비스를 받을 때 드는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하지만 장기요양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이 비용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답니다. 건강보험료에 장기요양보험료가 포함되어 있어서 이미 많은 분들이 가입되어 있을 거예요. 장기요양보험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운영하는 사회보험 제도인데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거동이 불편하거나 치매 등으로 혼자 생활하기 어려운 경우 신청을 통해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시면 요양원 입소 비용이나 방문요양 서비스 비용 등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미리 신청해서 등급을 받아두시면 나중에 정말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큰 짐이 되지 않을 수 있고요. 본인 부담금을 제외하고 국가에서 대부분의 비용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노후 돌봄에 대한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제도입니다. 필요하다면 주저 말고 신청해서 혜택을 받으세요. 세 번째, 어르신 교통비 지원. 매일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 교통비도 무시할 수 없는 지출이잖아요. 물가가 오르면서 교통비 부담도 더욱 커지고 있죠. 그런데 지자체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교통비 지원 제도를 운영하는 곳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 특정 나이 이상이 되면 대중교통을 무료로 이용하거나 일정 금액을 환급해주는 제도 같은 것들이죠. 지역에 따라 교통카드 충전이나 택시 바우처 등 다양한 형태로 지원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이 제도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지역의 주민센터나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해요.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으니까 꼭 한번 알아보시고 신청해서 교통비 부담을 줄여보세요. 작은 돈이라도 아끼면 큰 돈이 되는 법이니까요. 대중교통 이용이 잦은 어르신이라면 이 혜택을 놓치지 말고 꼭 활용하셔서 생활비 절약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에너지 바우처 지원. 추운 겨울이나 더운 여름, 난방비나 냉방비 걱정 때문에 마음 졸이시는 어르신들도 많으실 텐데요. 특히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경우 계절성 질환에 취약하기 때문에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저소득층 어르신들을 위해 정부에서는 에너지 바우처를 지원하고 있답니다. 이 바우처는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 등을 구매할 수 있는 일종의 전자카드인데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어르신들 중에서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신청할 수 있어요. 겨울철 난방비나 여름철 냉방비를 지원받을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이것도 역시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으니 혹시 대상이 되실 것 같다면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세요. 따뜻하고 시원한 계절을 보내는데 큰 힘이 되어 드릴 거예요. 에너지 바우처는 매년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 해당 시기에 맞춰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유지하는데 이 바우처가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정보들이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소중한 씨앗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초연금부터 주택연금, 장기요양보험, 교통비 지원, 에너지 바우처까지 나라에서 마련해둔 다양한 혜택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분명 지금보다 더 여유롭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모든 제도는 여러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아는 만큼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 힘이라는 점, 그리고 행동하는 것이 더 큰 힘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바탕으로 나에게 해당되는 것이 무엇인지 꼼꼼히 따져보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해 보세요. 혹시라도 어렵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각 제도 관련 상담센터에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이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이 정보가 필요한 다른 분들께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